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23일 오후 4시 33분인데 지금 시노펙스 차트를 보면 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줬고 여기 라인을 이제 지켜주면서 상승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번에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함과 동시에 돌파를 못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한 번 더 돌파가 나와줬지만 바로 이탈을 해줬어요. 단기적으로 좀 여기 라인들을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매물 라인을 하나 더 그릴게요. 여기 라인. 이 라인이 좀 중요해 보여요. 지금 봤을 때 일단 추세 자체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걸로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어드리자면 여기 구간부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좀 진행이 된 걸로 보여요. 네. 추세의 이격도가 넓어졌다가 점점 좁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여기 매물대를 좀 돌파하기보다는 저는 한 번 더 이 추세선을 터치하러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들어요. 네, 내려갔다가 좀 단기적으로는 좀 이런 모습을 유지를 할 가능성이 높다. 볼륨이 여기서 튀어줬지만 튀어줬다면 이 위에서 좀 안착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내려왔다는 뜻은 한 번 더 이 추세선을 retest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신호가 뭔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제가 만든 지표 시그널인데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을 통합적으로 적용을 해서 차트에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지 미리 알려주는 지표 시그널이에요. 차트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미리 알려주니까 타임 프레임에 따라 이게 시그널이 좀 달라요. 날봉상으로 볼 수도 있고 4시간봉, 1시간봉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본인이 좀 단기 매매를 추구한다 이러면 이제 단기 매매 시그널이 나오는 15분 타임 프레임을 좀 이용하는 게 좋고, 좀 장기 거래, 장기 매매나 뭐 스윙으로 들고 간다. 날봉이나 주봉으로 봐도 좋아요. 지표 시그널 받고 싶은 분들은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링크 걸어 둘 테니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시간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필요하신 분들도 분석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